인생에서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엄숙하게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인사는 생략하겠습니다. 안녕하지 못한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. 오늘 영상은 인생에서 누구나 한 번쯤 겪는 방향을 잃고 막막할 때 어떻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네가 뭔데 인생 조언을 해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. 간단히 제 얘기를 하자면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무려 2년간 취업도 못하고 완전히 방향을 잃은 채 방황하며 살았습니다. 정말 인생이 끝난 것만 같았죠. 그런데 그 시간을 지나면서 저는 아주 작고 사소한 습관들이 인생을 다시 세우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결혼을 앞두고 신혼집도 마련했고 제 인생을 다시 주도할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하루관리소 채널과 세바시 송길영 작가의 영상을 참고해서 제가 경험한 막막한 인생을 극복하는 방법을 쉬운 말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인생이 힘들어질 때 무언가 엄청난 걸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하루관리소 채널에서는 말합니다. 진짜 인생을 바꾸는 건 거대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된다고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을 본 적 있으시죠? 그게 하루 30분씩 한 달이면 12시간이 넘어요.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마음은 더 무거워지고요. 반대로 그 시간을 다른 행동으로 바꾸면 우리 인생의 방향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습관 3가지를 추천드립니다. 첫째, 아침에 일어난 후 아침에 30분 동안 휴대폰을 보지 않기. 둘째, 오늘 해야 할 일 3가지를 종이에 적기. 셋째, 샤워를 하고 나서 향기 나는 로션을 바르기. 이런 행동들은 들으면 별건 아닌 것 같지만 매일 반복하면 놀라운 힘을 발휘해요. 이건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연습이고 나의 하루의 작은 구조를 만드는 작업이에요. 하지만 전 꾸준히 뭘 못해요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저도 그랬습니다. 하지만 처음엔 작심삼일이 정말 많았어요. 그런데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. 실수해도 괜찮아요. 다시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좋아서 하는 일을 오래 할 수 있거든요. 송길영 작가는 말합니다. 우리가 뭘 좋아하는지 모른다면 그건 아직 충분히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요. 그래서 이것저것 해보면서 찾는 게 중요하다고 말해요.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고양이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10년 동안 고양이를 키우고 연구해보라고 말합니다. 그러면 그 사람이 고양이 전문가가 될 수도 있어요. 만약 나중에 세상이 고양이에 관심이 없어진다고 해도 그 시간 동안 충분히 즐거웠다면 그걸로도 의미 있는 거라고요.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찾아서 꾸준히 해보는 것, 그 자체가 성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에요. 반대로 좋아하지 않는 걸 억지로 하다 보면 지치고 포기하게 되기 쉬워요. 목표가 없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큰 계획이 없어도 괜찮습니다. 방향은 아주 작은 실천 속에서 생겨납니다. 하루에 1%씩만 나아져도 1년이면 37배나 성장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. 이건 그냥 계산이 아니라 실제로도 가능한 이야기예요. 자, 지금 이 영상을 다 보셨다면 단 8분만 시간을 내서 해보세요. 핸드폰을 내려놓고 오늘 할 일 3가지를 종이에 적어보세요. 샤워를 하고 향기를 입혀보세요. 그 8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세우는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. 변화는 절대 갑자기 오지 않아요. 작은 습관 하나가 방향을 만들고 그 방향이 결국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게 됩니다. 지금 당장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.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. 감사합니다.